창세기의 역사를 보면은 인간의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의 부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너무나도 여러분들은 익숙한 그러한 이야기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이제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축복권을 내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이상하게 분명하게 야곱에게 그 축복을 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그런 과정과 그 고민과 그런 것들은 감추어져 있는 상태에서 예수를 불러요. 예수에다가 야, 내가 죽기 전에 응? 너희 이제 좋은 음식을 먹고 내가 마음껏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너에게 부어주겠다. 이렇게. 근데 마침요, 아내 리브가가 그 말을 들었네. 그래서 그때부터 리브가가 자기 또한 둘째 아들 야곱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이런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너는 고기를 준비해라. 내가 요리를 해서 아버지에게 드리도록 하겠다. 자, 인간의 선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삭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도권을 가졌던 이삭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그 일들을 진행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축복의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부부가 살아가는데 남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경히 여기고 그냥 정통적인 삶 가운데에서 그냥 장자에게 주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채워졌어요. 그러나 리브가는 야곱을 가까이 하면서 항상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거라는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분의 차이예요. 차이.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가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결코 하나님께서는 야단치고 또 책망하는 부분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떻게 보면은 이삭을 속인 것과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본질상 리브가는 하나님의 축복은 야곱에게 줘야 된다라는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바로 에서보다도 야곱을 먼저 자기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축복권을 받을 수 있는 그 방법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선택에 있어서 이삭의 선택은 어떤 거였느냐라는 부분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고 하나씩 하나씩 그렇죠? 그러다 보면 기억력이 어떻게? 자꾸 자꾸 사라지게 돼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로서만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있는 것은 한계적이라는 거예요. 왜? 육체적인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믿음이라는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에 나이를 뛰어넘어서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언된 축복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는 붙잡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체험한 세대가 있었어요. 그게 광야 세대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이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그 2세대들은 홍해의 역사적 사건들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고, 그리고 애굽 땅에서 10가지의 재앙을 내렸던 그것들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체험적인 하나님의 만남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의 부모로서 이야기만 들었던 거예요. 이야기만. 그러니까 이야기만 들었던 세대들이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서 보니까 그냥 마냥 좋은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도 또한 싸움이 있어야 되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 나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한 부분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 모습이 어디에서 찾아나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있을 때에 두 사람이 항상 같이 다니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했다면 어떠한 행실 선택의 부분에 있어서 항상 같이 있어서 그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아니야, 아담. 어? 아담은 아내에게 그럴 수 있어요. 야, 아니야. 따먹으면 안 돼. 따먹으면 안 돼. 근데 그 과정을 상상해 보면은 부부가 항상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까? 서로 다른 의견도 가질 수 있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남성이 좋아하는 스타일, 그리고 여자가 좋아하는 삶의 스타일, 이 부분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하와는 의심을 싹트기 시작한 거예요. 의심. 근데 그 의심 속에서 사단이 틈을 찾아서 사단과 같이 대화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말을 자꾸 자꾸 이제 듣고 하루 만나고 이틀 만나고 일주일에 한 번 만나고 자꾸 말을 보니까 그럴 수 있겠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면은 따먹으면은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그런 그 욕망이 생기는 거예요. 또 아담한테 말을 했겠죠. 아담, 아담. 사실은 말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 이럴 수도 있잖아. 아담은 아니겠죠. 아니야, 아니야. 어느 순간에는 그럴 것이에요. 아주 극도로 이제 감정적으로 부딪혀가지고 내 맘대로 할 거야. 나는 한번 그것을 한번 따고 싶어. 먹고 싶어. 그런 마음이 이제 그러다가 결국에는 딱 먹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란 듯이 여보, 여보, 이리 와보라고. 아니, 아무렇지 않지 않냐고. 그래? 그래서 아담도 함께 그 과일을 먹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순간에 아담이 먹으니까 그때 죄의 근성이 이제 싹 눈이 밝아지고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아담의 책임은 뭐냐면 하와가 그것을 먹지 않도록 자기의 책임, 하나님과의 대표성을 띠고 그것을 잘 다스리고 서로 의견을 나누고 이거 안 되고 설득시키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하여서 부부가 하나 되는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데요. 그러지 못한 부부의 관계에서 틈이 생긴 거예요. 틈이. 오늘 이삭과 리브가의 관계도 그런 형상일 수 있어요.
이삭이 하나님께서 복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는데 실질적으로 몸으로 체험한 리브가는 그것이 확 와닿았어요. 몸으로 체험했잖아요. 근데 이삭은 그렇게까지는 못했다라는 것 결론이에요. 그래서 리브가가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부랴부랴 자기 아들을 불러가지고 야야야, 아버지가 에서에게 이런 일을 부탁을 했다. 해서 그 고기를 가지고 먹고 축복한단다. 어떡하냐? 그래서 에서의 옷을 입히고 에서의 모양처럼 꾸며다가 그걸 가지고 먼저 아들 에서가 도착하기 전에 아버지에게 그 음식을 다 대줘. 그러니까 야곱이 갑자기 야, 생각보다 빨리 왔다. 너 혹시 너 진짜 야곱 맞냐? 아, 에서 맞냐? 맞다고 하니까 그래도 못 믿는 거예요. 한번 더듬어 보자. 더듬어, 털은 있는데, 야, 네 몸은, 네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아, 에서라고 하니, 아, 좋다. 그걸 맛있게 먹고 축복을 하게 될 거예요. 이 일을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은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 맞은 거였어요. 그래서 리브가의 방법은 야곱을 속이고 할 수 있는 여정이 있었지만 본질적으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옳은 길이 뭐냐면 에서가 아니라 야곱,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라는 것을 리브가도 분명히 알고 그 이후에 바로 이삭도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온 에서가 아버지, 아버지, 에서 왔습니다. 왔습니다. 나를 축복해 주시오. 아니, 한번 축복한 것은 끝난 거다. 어떻게 두 번을 축복하냐? 아니, 보세요. 아니, 축복이야 뭐 한 번이면 두 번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더 에서에 보면 에서한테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에서는 또 장자니까. 그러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그때 이삭의 태도는 어떻게 바뀌었어요? 야, 미안하다. 내가 실수했어도 한 번밖에 줄 수밖에 없는 축복이 난다.
그러니 에서가 이제 열받은 거예요, 막. 어? 아버지, 이럴 수 있습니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에서와 야곱의 사이가 급격도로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의 선택과 이삭의 즉 인간의 선택에 의해서 인간의 갈등들이 이뤄질 수 있는 일들이 항상 존재되어 있다. 그러나 옳은 일을 행한 리브가를 통하여서, 여인, 어머니를 통하여서 그래도 야곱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에는 고난의 시간과 훈련의 시간이 있어야 할 그 역사적인 사건이 늘어나게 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인간의 선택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섭리를 잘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생각을 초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찾고 두드리고 알려고 하는 것 차보다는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나님의 섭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겠지. 이 주권적 행위를 맡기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선한 은혜의 역사를 날마다 날마다 되새기면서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결과적으로 주실 거다 라는 부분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간의 불완전함을 뛰어넘는 계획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의 엇갈린 선택, 그리고 그들이 사용한 불완전한 방법에도 불구하고 결국 축복은 야곱에게 돌아가게 됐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인간적인 실수 그리고 리브가의 기만적인 행동을 모두 사용하셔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영적 진리가 있냐면요, 우리는 항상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인간이 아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인 듯이 하와가 먼저 실수를 했지만 결국에는 그 실수가 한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판단하신 것처럼 이삭과 리브가의 그 인간의 모습을 보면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그 지혜가 있는가 하며 그렇지 않고 인간적이고 전통적이고 하는 그 일을 선택하는 그 두 가지 선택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뭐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세워주시고 그들을 쓰시겠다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두 가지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내가 잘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없도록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셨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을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불완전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용기를 가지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때로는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내가 이 일을 잘하는 것일까? 잘못하는 것일까? 내 인생을 돌아보면 내가 잘 사는 걸까? 못 살아왔는 걸까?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 그 안에는 신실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나의 세대에서 누릴 축복보다는 다음 세대에 누릴 축복들을 더 크게 계획하는 복된 인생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아간들 지금 뭐 제가 목회해봤자 길어봤자 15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실. 20년 안 자. 근데 그 20년 안에 우리가 얼마나 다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큰 하나님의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디딤돌이 되어서 계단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그 과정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앞선 세대, 그리고 저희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이 연결점 안에서 최선의 모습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그 한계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의지와 좋은 선한 마음을 우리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연약한 가운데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반드시 선하신 하나님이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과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